심심하니까 하나 찍을까요?
시간도 좀 남는데.
예! 예! 저는 심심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 재밌다. <laughs> 결말은 정해져 있어, 진짜. <laughs> 투쟁하는 건 나뿐이야. <laughs> 근데 저는 그 영상 보고 생각보단 괜찮았어요. 실제보단 잘 추는 것처럼 나왔던데요?
어?
아니에요?
아,
뭘 본 거지?
같은 걸 본 건가?
<laughs> 아니에요?
허들이 되게 낮은 상태로 봤네.
<laughs> 그런가 봐. 기대치가 또.
그 영상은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이제 우리는 그 연습해서 영상을 찍는 과정을 풀로 봤기
앞뒤.
그니까요, 그니까요.
때문에,
그런 거 치고 그 쇼츠 자체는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나름.
지형적 사고, 자기에게 관대한 게
아, 무슨 춤 출지 다 정해놨는데.
진짜요?
뭔데?
네, 한 세 개 있어요.
아, 아쉽다.
아, 다들 진짜 아쉬워하셔.
제비뽑기로 뽑아가지고 하나 하실래요?
진짜.
청취조사 기간인데?
조사 기간인데.
으, 잠시만.
오빠도 해야 돼.
오늘 근데 티처가 없잖아, 티처.
아니, 보면은 다 하는 거죠.
그러게요.
아니지 뭐.
근데 이게 <laughs> 한 번에 보고 따라할 수 있어요? 저 보시다시피 습득력이 거의 제로예요.
아니, 그래서 그건 어때요? 우리가 이제 청취율 조사 기간이니까 다음 주까지 연습해 와서 다음 주에 찍는 거지.
음. 아.
일주일 시간을 두고.
차라리 당장 당하는 게 낫지.
우, 우.
일주일 연습해온 게 그거야? 라고 당하는 게 제일 최악이야.
아, 그니까.
연습한 게 저거야?
한 번 더 조리돌림 당하잖아요. 너 그게 연습한 거라고? <laughs> 아.
티라미수가 뭐야?
아니, 그거, 아니, 그러니까 뭐
그거는
티라미수 케이크.
그것까지 해서 뭐 뽑기 한번 해보실래요? 그거 포함해가지고
아, 내가 춤을 보여서는 안 됐어. <laughs> 진짜
일단 뽑기만 해볼까 봐. 그냥 재미로.
초약점인데. <laughs> 아니, 무슨 일단 뽑기만 해볼까봐.
아니, 재미로, 재미로, 재미로.
<laughs> 일단 한번 잡숴봐.
만약에 했다면 뭐 이런 거 있잖아.
간단한 거 없나? 간단한 거?
뭐 궁금하긴 하다. 뭐 간단해요?
간단한 거 있죠.
아, 여기다 쓸게.
<laughs>
쓸게. 이거 뽑기로 뽑아보자.
어허. 예.
그럼 그냥 재미로, 재미로.
재미로
<laughs>
뭘 시키는 거야?
그냥 뭐
아니, 재미로 뭘 하면, 만약에 하면은 뭘 하게 됐을지, 만약에 오늘 아쉽지만 못했으면.
궁금하다. 아쉽지만 마피아통.
자, 이걸 조금 한 번씩 더 줘보자.
나 열심히 맞췄는데.
몇 개야? 5개인가?
네. 요즘에 유행하는 딱 그거예요?
아니, 좀 지난 것도 있고.
것도 있고
제가 생각보다 그런 걸 안 보니까
이렇게 딱 펼쳐놓고 하나 잡아봐.
펼쳐놓고? 좋아, 좋아, 좋아.
뭐야, 5개야?
그러니까 어차피 오빠는 뭔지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냥 뽑은 다음에 느낌이 오면은 하면 되지.
느낌이 오면? 무조건 일단 같이 하는 거긴 하죠.
하나를 뽑아서 하라고?
네.
뽑히는 거
뽑히는 거. 일단 제가 뽑아볼게요. 진짜 잘 접으셨어. 또 하나도 안 보이게.
어차피 5개 또 똑같은지 어떻게 알아?
아니, 다 달라요.
와!
다 달라, 다 달라.
어?
그렇네. 그럴 수도 있잖아.
다 다른데 난이도가 다 똑같으면 어떡해?
아니, 난이도 달라요.
그래요?
제일 쉬운 게 뭔데? 그걸 알아야지.
제일 쉬운 거.
뭐뭐 쓰여있는지 공정성부터.
아니, 아니요. 그냥 뽑으면 얘 난이도가 뭔지 알려줄게.
뭐야 그게.
그러면 어려운 것도 있어요?
어.
예인이 거 기준으로 생각해봤을 때 그거보다 어려운 것도 있어요?
아, 예인이께 어려운 편이지.
그쵸?
춤은 어려운데 여기 있는 것들은 대부분이
<laughs> 아, 진짜?
수치력은 더 높을 걸 수도 있어.
<laughs>
방송놈들을 띄엄띄엄 하는구나 아직.
미치겠다. 아, 뭐지? 좋았어. 일단 한번 뽑아보자 뭐. <laughs>
해주시면.
이 아이를 뽑겠습니다, 여러분. 저 일단 안 보고 여기 이렇게 보여드릴까 봐요.
응.
뭐, 이렇게 많이 적으셨어? 짠!
아,
아,
저 표정들 보니까 괜찮은가 보다.
아,
티라미수 케이크.
에이.
난이도 하야.
근데, 아, 진짜?
너까지 실망하는 거 보니까 진짜 별론가 보다.
아, 제일, 그냥 더
아니, 나머지는
예은이까지 실망한다.
줬는데. 아, <laughs>
어떻길래?
아,
이걸 뽑네.
이 헛짓거리에 관심 없는 막내 작가도 실망하는 거 보니까 진짜 재미없나 보다.
그러게요.
아,
티라미수 케이크, 근데 저 그것도 몰라요. 뭐예요, 그거는?
그건 진짜 싫어.
아, 이건,
진짜?
보여줘, 보여줘, 그러면.
아, 그러면 이건 지금 해도 돼.
보여줘,
아, 이건 지금, 아,
이건 그냥
보여줘.
잠깐만.
지금.
지금 할 거야, 안 할 거야, 그러면?
뭔 소리야, 뭐 이따 보여줘.
지금 두 번째로 뽑는 건 다음 주에.
<laughs> 이제는 당당하죠.
다음 주에.
<laughs> 잠깐만, 지금 할 거야, 안 할 거야?
오빠, 저희 청취율 신경 안 쓸 거예요?
<laughs>
너나 신경 써. 어? 제작진이 신경 쓸 걸 왜 나한테 난리야?
오빠가 이런 걸 해야지 우리가 조회수가 오르고 청취율이 오르고.
난 항상 난 내 의무를 다하고 있어.
아, 너무 웃기다.
살찌라니까 살까지 쪄줬잖아.
아니, 청취율 조사 기간에.
<laughs> 너나 신경 쓰래. <laughs> 아니, 다른 거 뭐예요? 궁금하다.
아,
하나만 다음 거.
다른 거.
오늘은 티라미수 케이크고 다음 주에 할 거.
다음.
아, 이게 매주예요, 이제? 이게 뭐야? 이게 뭐냐고. <laughs> 벌칙이 매번 있으면 난
야,
아,
머리에 일어나.
가성비 개똥망.
오늘 안 될 날이네.
<laughs> 궁금하긴 하다.
아, 진짜.
하나 더 볼래요. 열어볼게요.
뭐뭐 있는지 이제 보면 되잖아. 어차피 5개였으니까.
그래, 사실 봐도 되죠. 볼게요. 뭐지?
뭐야?
이게 띵띵땅땅땅땅 띵땅땅땅땅땅 그건가?
띵띵땅땅? 이거 좀 쉬워 보이는데? 쉬워 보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은.
이 정도면 인정해.
띵땅땅땅땅땅. 좋아. 일단 봅시다, 여러분.
마라탕후루? 이거는 그거 아니야? 침착맨이 한 거 아니야?
어,
아니, 그것도 난이도 그냥 안 할까 말까.
이 두 개가 본체네 보니까.
마라탕후루 나 이거 못해. 나
저 악질적인 눈빛 보니까 이 두 개가 본체야.
그니까 이 두 개가 문제야.
이게 뭐야?
잘자요 아저씨? 이게 뭐예요?
그게 뭐야? 잘자요 아저씨가 뭐야?
나 궁금해. 뭐.
요조 삼아.
요조 사마? 나 보여줘, 나 보여줘. 이게 찐이었네.
그래서 그걸 했었어요.
요조 사마.
아, 지금 하나 남았죠?
네가 해봐.
왜요?
어? 네가 해봐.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줘.
아, 왜요? 어떻게 보여줘요?
해봐. 지도 수치스러워하면서 우리 보고 카메라 앞에서 하래.
뭐야? 어떻게 보여주니?
야, 예능 작가들은 다 앞에서 시범 보여주고 다 이렇게 시뮬레이션 해주는데
아니, 그럼 그거 말고 또 2번, 2위를 하든가, 두 번째 남은 거.
2위가 뭐죠?
이거?
뭐예요, 그거?
네가 왜 물어봐야 네 개만 하나 빠졌으면 뻔히 할 텐데.
지금 대단히 이미
아,
어?
실망하셨어.
아니, 사실 난 그게 걸리길 바랬어가지고.
그러니까 저게 나왔었어야 되는데.
이거? 마지막에 걸린 거 보니까 안 되는 날이야.
그러게, 오늘 안 되는 날이네.
그렇네.
나루토?
나루토?
저게 나왔어야 되는데.
나루토가 뭐지?
몰라. 나루토 뭐예요?
나루토는 뭐야? 나루토는
뭐예요, 이거?
그거가.
그냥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이게 잘자요 아가씨.
오늘 나... 아, 미쳤나봐. 이걸 하래. 아, 진짜 킹받아요.
이건 의상을 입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장갑 준비해요?
이건 구두랑 뭐 이런 걸 해야 사는 거지.
그러면 사는지 안 사는지 한번 해보지 뭐. 찍어보지.
미쳤다, 진짜.
근데 나루토는 선배님은 되게 잘하실 것 같긴 해요.
아, 이게 이거구나.
어,
아, 진짜? 나루토도 보여주시면 안 돼요?
나루토 보여줄게.
아, 이거 어떡해.
어.
아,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나루토 소리 나게 했어?
이건 진짜 나빴다. 나빴어요, 아주.
베트남 나루토 춤이야 이분은?
와, 이거 대박이다.
조회수 제일 높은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왜 나루토야?
그러게요.
그것까지는
와.
음악이 나루토인가?
근데 이거 진짜 어렵다.
아니야, 이거 오빠는 진짜 잘 출 거야, 사실.
선배님 진짜 잘하실 것 같긴 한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게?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뭔가 내가 특화된 분야인 것 같긴 하다. <laughs> 내가 특화된 분야인 것 같긴 하다.
살짝 욕심 좀 나지 않으세요?
횡단보도 춤 따라했네.
아, 와, 저건 진짜 아찔하다. 저 보자마자 지금 약간 스트레스 받아요.
나루토라니 세상에. 와.
또 뭐였지?
그러게요. 저는 티라미수 케이크도 잘 몰라요.
솔직히 요즘 뭐 이렇게 활동 많이 하는데 탕후루 정도는 할 수 있잖아.
탕후루도
이미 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 어느 정도 봤을 거 아니야, 그치?
제가 생각보다 진짜 안 보거든요.
문물에
노래는 알아요.
이렇게 다섯.
탕후루?
띵띵땅띵땅 땅똥똥똥똥똥똥.
탕후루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아! 아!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이거 뭐, 오빠 지금 머리로 지금 이미
<laughs> 시뮬레이션.
오빠는 어쩌면 집에서 해봤을 수도 있어, 유행이.
웃기고 앉아있네.
그러게.
<laughs>
<laughs>
침착맨 거 보면서 나도 이렇게.
심창 거 보다 껐어 바로. <laughs>
어디서 하셨어요? 침착맨님은?
아, 침착맨 자기 방송에서.
채널에서?
응. 침착맨 거 보여.
이따 봐야겠네.
띵띵땅땅은 뭐야?
이것도 궁금하다. 나온 김에 다 볼까 봐요.
띵띵땅땅?
빨리 보고 도망가지. 안 그러면 일주어터랑 엮여가지고 분명히 내가 말아버릴 거야.
어머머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띵띵땅땅.
아! 아! 한 번도 저런 행위를 해본 적이 없어.
저게 더 어려운데?
이게 어떻게, 어머, 웬일이야. 아니.
아니야.
와.
아, 멋있었어야 되는데.
아, 이 띵띵땅땅이랑 나루토가 진짜 세다. 야.
띵띵땅땅이 더 어려운데?
아, 지금, 왜냐면 오빠는 나루토는 이미 머리로 시뮬레이션 그렸고,
나루토는 가능. 가능.
나루토는 난이도가 높지 않은 것 같아.
어. <laughs>
오빠 평소에 뭐 하세요?
뭘 해봐 하기는.
<laughs> 평소에 뭐 하시길래?
아니, 흔적 계열이니까.
대박이다.
나루토 한번.
아, 너무 웃기다.
티라미수 케이크 뭐야 그럼?
아, 티라미수.
진짜 이거 나왔을 때 다들 표정이 진짜 아, 막 이러셨어. <laughs> 대단히 실망하셨어.
이건 그냥 율동 정도.
아, 이거는 진짜 무난하네.
좀 뭐야? 좀 왜 하는 거야?
이거 봐.
이 챌린지는 왜 하는 거야?
이거 봐. 그치? 이런 거는 너무 하기 쉽지도 않죠. 띵!
노래가 유명한 거야?
아, 노래, 아니 춤 때문에 노래가 좀 역주행한 게 있는 거예요.
김성철이 부른, 예. 맞아, 맞아. 진짜 이거. 근데 오빠는 지금 이미 나루토가 쏙, 마음에 쏙 들었어, 지금.
나루토에 조금
아니야. 뭘 마음에 들어 들기는.
그리고 오늘 집에 가서 할 수도 있어.
웃기고 있네.
띵띵땅땅.
나는 집에서 거울 자체를 보지도 않아.
띵띵땅땅.
아, 나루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집에 가서 막.
해야 되는데.
그래서
티라미수 케이크는 너무 도파민이 없네.
그쵸.
그러네.
막, 저기.
아, 요거 딱 요거 두 개.
아, 솔직히 띵띵땅땅은 진짜 말도 안 돼. 그리고 일단 어려워요.
어, 그럼 나루토 하실래요?
<laughs> 아니, 뭐,
누가 고아마를 쓰고 연습한대. <laughs> 누가 고아마를 쓰면서 저 띵띵땅땅 연습을 해.
아, 미치겠다. <laughs> 띵띵땅땅땅. 저런 거는 누가 만들어서 어쩌다가 뜨게 되는 걸까? 그게 너무 신기해요.
틱톡 때문이지 다.
아, 그래요?
틱톡 그런 릴스 감성 틱톡에서 시작돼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럼 그 창시자가 늘 엄청 갑자기 뜨면은 그걸 따라해서 찍고 이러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그죠?
초반이 제일 핫해지니까.
충격인데요? 이거 진짜 절대 틀리면 안 되겠다. 이렇게 수위가 셀 줄이야. <laughs> 충격 먹었어요. 지금 띵띵땅땅 보고 아찔해요, 지금.
아이고, 띵띵땅땅. 그냥 그렇고, 나루토로 오빠는 이미 지금 오늘 집에 가서 연습할 거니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다음 주에 하시죠.
나루토.
<laughs> 청취 조사 기간이니까.
모니터 뒤로 왜 피하냐?
아, 눈욕이
어차피 눈욕으로 싸다고 맞으려고 뱉은 말 아니야? 어?
<laughs> 숨으셨어. 다음 주. 다음 주. 나루토는 누군 노래예요?
그냥 중국인가?
근데 한국 노래가 아니.
어, 한국 노래는 아닌 것 같아.
아, 나루토. 김지영 도주. <laughs> 도주하고 싶다. <laughs> 슈퍼노바는 뭐예요? 사람들이 엄청 많이 하는 건가 본데요, 요즘?
아, 이거.
음, 카리?
그게 뭔데요?
베스트 춤.
에스파.
카리나 춤. <laughs> 스스스 슈퍼노바. <laughs> 이렇게 말이 없으세요? <laughs> 되게 말 걸고 싶어지네요.
얽히면 안 되니까. 얽히면 안 되니까.
<laughs> 되게 말이 없으시네요.
아, 근데 진짜 오빠, 나루토 그 다리 하면 진짜 잘할 것 같긴 해.
그니까.
왜냐면 지금 자기도 자신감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내 인생에 챌린지는 없어.
되게 좋.
저는 티라미수 케이크 잘 모르는데 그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긴 했거든요. <laughs> 내 생각보다 지금 수위가 너무 세. 여러분, 잘 놀다 갑니다. 아, 나루토.
그래서 다음 주에 연습은 해와 일단.
아, <laughs> 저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골라서.
아찔하다.
자, 가져갈래 아니면 까먹을까봐.
여기서 하나 고르라고요? 아,
두 개 가져가.
좋아요.
그래. 그래서 그 중에 하나, 자신 있는 거
이 두 개 연습해 오면 돼요.
뭔데, 그게?
하나만이라도.
뭔데?
어?
뭘까? 그래 보자 보자 보자.
아니, 나루토 해봐봐. 나루토 오빠가 자신 있는
일단 티라미수 빠졌어. 괜찮지?
어.
<laughs>
아, 짜증나. 이건 안 돼. 아, 이건 안 당장 버려. 띵띵땅땅은 내 인생에 없어.
이걸 가져가게 될 수도 있어.
아.
제발 저거 나로.
왜 뭐야?
어떻게 그렇게 됐지?
어머 어머.
야, 내가 길이를 이상하게 했네. <laughs> 자, 띵띵땅땅이랑 나루토 둘 중에 하나 운명이라고 생각하시고 살짝 청출 주사기간을 위한, 예.
다음 주에 뭔가 자꾸 일이 생길 것만 같은. <laughs> 오, 가볼게요, 여러분. 안녕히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일주어터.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가보겠습니다.